엄마 이거 자전거 어디서 났어?
그거
아니 멋사님 걸 왜 가져와? <laughs> 아니 엄마 엄복동이야.
가자.
Oh yeah. 엄마 엄마 나 따라와봐. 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밤. 고급적인 인테리어.
그러니까 잘 만들었네.
빠바바밤빰 빠밤. 엄마 일로 빰빰빠밤빰 빠바바밤빰.
이거 이- 문 여는 거 어떻게 해야 돼? 뭐 눌러야 돼?
문 여는 거 오른쪽 마우스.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밤빰 빠밤.
문을 때려부수는데, 씨.
안락하고 밝은 집안. 빠밤 빰빰빠밤빰.
어, 야, 어, 괜찮네. 여기다 침대 하나만 놔.
소박하고 깨끗한 내부.
소연아,
높은 지붕.
소연아, 침대 좀 여기 하나 들여다 놔.
빠밤. 어?
엄마 지- 졸릴 때 와, 누워 있어야지.
엄마 졸리면은 컴퓨터 끄고 누워야지 뭐 여기 누워있어.
침대 하나.
<laughs> 졸리면 컴퓨터 끄고 누우라고.
아니, 엄마는 집에 <laughs> 침대가 없어서 그냥 땅바닥에서 자니까 여기다 침대 좀 놔줘. 여기서 자기.
엄마 엄마 이거 일로 와봐.
어? 응.
이게 아직 집을 더 꾸며야 되거든? 근데 이게 집에 꽃도 놓고 그럴 건데 이거 내부에 가구 넣고 하는 거 엄마가 할까?
응. 아니, 엄마 지저분한 거 딱 질색이야. 그냥 침대 하나만 놔.
아니 화분 안 넣어 엄마? 집에 꽃 많잖아.
어, 불도 좀 환하게 켜놓고.
이리 봐, 내가 불은 나중에 더 해줄게.
엄마 지금 여기다 농사 지려고 밥 만들고 있거든?
농사? 여기다 농사 지을 거야?
어, 어, 여기, 여기 싹 없애고 있잖아. 여기 넓게 해가지고.
아 오케이 오케이. 엄마 무슨 농사 짓게?
사, 무슨 농사가 돈이 많이 벌려요? 감자? 감자라는데,
감자라, 감자인데 쉬운 거는 그 사탕수수 농사가 좀 쉽기는 해.
어, 사탕수수 돈 좀 버나? 사탕수수가 돈이 좀 되냐 이거지.
농사 짓기 쉽고 빨리 자라니까 걔도 돈이 좀 되지?
어, 그래?
응.
돈 되면, 그럼 사탕수수로 할까 봐. 그래, 알았어. 사탕수수 심을 거야. 엄마 지금 돈 벌라고 땅 파다 진짜 토 나올 것 같아서 농사를 지어볼까, 지금. 너 지금 얼마 정도 필요해? 엄마가 있는 거 조금 줘볼게. 돈.
엄마 돈, 돈 있어?
아, 또 돈 얘기하면 혹해가지고 그냥
<laughs>
돈 주는 거 어떻게 하는 거라 그랬어? 다시 말해봐봐.
아니야, 아니야. 엄마 나 돈 필요 없어.
아, 줄게. 이리 와봐.
아니 필요 없다고.
돈, 그래.
필요 없어 엄마. 안 써. 내가 벌었을 거야.
필요 없는데 거기서 그렇게 계속 뒤지고 앉아있냐.
<laughs> 아 엄마 집안에 먹을 게 없어. 아, <laughs>
엄마가 어제 감자 조금 넣, 넣어놨는데 거 어디 갔니?
아 감자 먹기 싫단 말이야. <laughs>
고기 줘, 고기? 고기?
아, 고기야.
<laughs>
고기만 먹는다고. <laughs> 엄마, 이거 자전거 어디서 났어?
그거 못 사는 거야.
아니, 멋사님 거 왜 가져와? <laughs> 엄마 옛날에 나한테 도둑질은 죽어도 하지 말라 그랬잖아. 엄마 왜 그러는데?
엄만 괜찮아. 넌 안 되지만.
<laughs> 아니, 엄마 엄복동이야.
빨리 가자.
왜 자전거를 가져왔어?
자전거 도둑이네. <laughs>
<laughs>
신기한 자전거 도둑. <laughs>
아니, 다른 것도 아니고 왜 하필 자전거를 가져와? 아유, 진짜. 아유, 나중에 멋사님한테 돌려드려. 아이, 자전거 왜 우리 집에 있나 했네.
저 소 지금 영원이에요? 아, 이게 항상 영원 인생이네. 빵원.
엄마, 내가 꼭 성공해서 <laughs> 내가
아, 듣기도 싫어. 그딴 소리는 네가 성공해서 돌아온다고. <laughs> 네가 몇 번 얘기했는데.
내가 주식을 주식 진짜 이거 대박만 나면 돼. 이거 아직 대박만 나면 돼.
근데 대박만 나면 되는 거 알아. 근데 대박이 안 나잖아. 이제
아이, 조금 있으면은 곧 크게 불러져 이게.
진짜 이번이
뿌려지는 거 맞냐, 근데?
아, 맞다니까.
마지막이야.
너도 저 자전거가 탐이 나는구나. 저기다 세우는 거. 멋사님 집 앞에 갖다 드려.
나 멋사님 집을 몰라서 녹는 거야. 탐 안 나, 엄마.
그래? <laughs>
<laughs> 근데 안 찾아가면 우리가 가질까? 엄마, 내가 자전거 주차장으로 만들어줄게.
이 안에 돈 될 만한 거 없냐, 혹시 소연아?
어, 내가 다 갖다 팔아서 돈 될 만한 거 없어.
돈 낼, 어, 돈 될 만한 거 다 갖다가 해. 다 갖다가.
어, 다 갖다 팔아서 주식에 또 꼬랐어, 엄마.
<laughs> 이런, 씨.
<laughs>
여기 엄마 혼자 살 테니까 너 손슈 집으로 가면 안 되냐?
아니, 엄마, 내가 예쁘게 집 지어놓으니까 왜 또 나 독립하래? 아니, 언제는 그래서 여기 밭하고 저기 뭐야 집 마당 꾸미고 이러고 갈게.
아, 나 혼자 살고 싶어서 그래. 어,
그럼 소니쇼도 나 버렸어.
여기다, 그래?
그 집 이제 내 거야.
나가래? 아, 그래? 쉬고 싶은데 네가 다 심으면 안 되냐? 꼭 엄마를 시, 시켜야 되겠어?
<laughs> 알았어. 그럼 사탕수수 줘. 내가, 내가 다 심어놓을게. 내가 다 심어놓을게. 들어가.
아, 밤에만 잘 수 있대. 니 뭐야 이거?
엄마, 그러면은 밤에 자고 지금 일할까?
<laughs>
<laughs> 이게 또 농사가 이게 힘든 직업이거든요. 이게 농사일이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엄마, 이거 알려줄 게 있어. 사탕수수가 이렇게 좀 자랐잖아. 그러면은 사탕수수를 캘 때 여기 밑에 있는 걸 다 캐는 게 아니라 위에 것만 잘라서 수확하는 거야.
응, 어,
밑에 건 계속 자라게 하고.
그래?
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엄마, 양파 키워놓을 때 양파 좀 자라면은 그거, 그거 뭔 뭔지 알죠, 엄마?
어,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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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위에 잘라버리고.
그것처럼 어 위에 것만 잘라서 먹고 밑에 있는 것도 자라게 해서 또 잘라 먹고 그러는 거야.
어. 집에 도끼 만들어 놓은 거 좀 많이 있어?
도끼 좀 만들어 놓을까? 엄마 그 곡괭이 많이 만들어 놓은 거 있던데?
갱질할 때 써야 되니까. 두 가지, 두 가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서 돈을 벌어야지. 네가 그렇게 돈을 갖다 다 날려, 내 돈이 있어야지 어떡하려고 그래.
<laughs> 날려 먹는 게 아니라 잠시 기다리는 것뿐이야.
<laughs> 알았으니까 엄마 돈을 어떻게든 벌어볼게. 이거 해가지고.
엄마 미안해. 또 떨어졌어.
그거 하지 마! 너 그거 맞아? 야, 너 그, 너 그거 맞냐?
<laughs>
그거 너 기다려가지고 엄마 돈 불려준다는 거 그거 맞냐고, 지금.
아니 근데 여기가 나무가 하도 많아서 도끼를 만들어도 만들어도 부족해.
응, 응.
<laughs>
엄마도 어제 약간 제자 그거 약간 배웠어 하는 거.
어, 내가 가르쳐줬는데 왜 내가 가르쳐줬을 때는 몰라?
엄마도 만들, 엄마 한 번에 이해를 잘 못해. 그래서 까먹고 이래, 까먹기도 하고 이- 한 번에 이해를 잘 못해서 몇 번 들어야 돼.
엄마 근데 엄마 나도.
어?
나도 그래.
<laughs> 머리 씨.
<laughs> 응, 엄마 딸이야.
어,
<laughs> 응, 엄마가 낳았어.
달통, 어, 달통이야.
엄마 유전자겠지. 꽃들 좀 심어놨는데 이거 봐봐. 이거 어때?
아, 이거 이쁘다. 이거는 이쁘다. 아, 안에. 참.
여기 여기 밖에도 다 꽃 심어놨어.
아, 이쁘다. 됐다, 됐다. 어, 너무 이쁘다. 꽃 심은 게 훨씬, 와, 이렇게 딱 전체적으로 딱 이렇게 봐봐, 이거, 집을. 아니, 실제 집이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냐.
<laughs>
이것도 너무 많으면 소연아, 지저분해, 오히려. 적당껏 이쁘게 심어. 그냥. 너무 많게는 하지 마.
어, 엄, 엄, 어, 엄마가 좀 마음에 드는 것 좀 엄마 이거 꺾어. 마음에 드는 걸로 해.
아니, 아니, 됐어. 이 정도만. 이 정도.
이 정도? 이 정도가 적당해?
어.
뭐야! 뒤에 우리 집 뒤에 괴물 생겼다!
뭐라고?
뭐야 얘?
뭐가, 뭐가 생겨?
썬더볼트야 얘가? 조졌다! 아! Help! Help! 엄마 절로 가지마. 죽어. 쟤한테.
진짜? 도망가. 너 이거 포포 서버 다치면 뭐 할 거야?
음.
롤, 롤 할 거야? 태연아, 너 아이언짜리, 아이언짜리 계정 없지? 아이언 되는 계정 없지?
응, 엄마 나 살면서 한 번도 아이언에 가본 적이 없어.
<laughs>
아, 아이언 몰라도 되긴 하지. 별로 알고 싶지 않아. 응, 엄마랑 듀오 안 해줘.
엄마,
엄마 근데 아마 감자 농사까지 하려면 빡셀걸? 지금도 여기 사탕수수 엄청 자라는데?
너가 일 좀 해, 그러면. 너 뭐 하고 있어? 지금 일 안 하고?
나 쉬고 있어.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 일 다 해버리면은 엄마의 재밌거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두는 겁니다. 엄마 여기 재밌는 거 많다. 와, 저 앞에 봐봐. 재밌는 거 많다. 이거 봐봐. 와, 이거 봐봐. 수탕, 사탕수수를 이렇게 위에 것만 쳐내야 된다.
응.
아, 그렇게?
으흠.
일해 좀, 일해, 소연아. 일해서 그거 해다가 돈, 돈 만들어. 그거 해가지고 하면 돈 좀 돼? 그거 다, 너 그거 다 수확해가지고 뭐 할 건데? 그거 갖다 파는 거야?
아니, 이번엔 모을게. 차곡차곡.
파는 게 아니라 모아야 되는 거야?
아니, 팔아서 돈 모으는 거지 뭐.
아, 그래?
칠천오백팔십 원밖에 못 벌었어.
그렇게 했는데?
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해야 된다니까, 엄마.
그게, 아, 그거를 계속 모으면 주식을 하면 얼마나 버는데 그래. 너 근데 그거 주식을 해가지고 벌어야지. 맨날 벌 수 있다니까 그 얘기만 하지 말고.
아무튼 엄마 이 집을 선물로 줘, 줬어. 나 엄, 엄마가 꿈꾸는 집 만들어줬다.
어, 고마워. 어, 고마워.
집, 저기 집에서 굴뚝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?
잘 만들었다니까 이쁘네. 이쁘다.
여기다 꽃 하나 더 심었어. 이 꽃이 난 제일 이쁜 것 같아 이거. 근데 얘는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 뜯으면 안 돼? 엄마 난 밥 먹으러 갈 거야.
음,
엄마도, 엄마도 너무 오래 하지 말고 이거 좀만 하고 식사하러 가셔요 이거. 제가 식사 뭐 하셨는지 이따 물어볼 겁니다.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.
알겠어. 잘 가.
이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이만 밥 먹고 쉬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.